진짜 편하게 얘기할 거야. 자연스럽게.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실제로 커피를 마시고 있고.
마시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야?
네, 얼마 전에 누군가와 얘기한 내용을 얘기를 해줄게. 오늘은 그냥 반말로 해도 되잖아.
<laughs> 저한테 하는 얘기입니까?
네, <laughs> 반말로 해도 되잖아.
아니, 말씀하세요. 네.
이거는 편하게 얘기하는 게 맞아. 그러니까 대화의 취지가 뭐였냐면 이거지. 서민은 죽어라 일을 해야 되고 부자는 놀고 먹는다. 그래서 또 얘기를 했어. 서민도 죽어라 일을 하는 이유가 부자처럼 놀고 먹기 위해서이다. 근데 이걸 인정을 안 하더라고. 그리고 결론은 이거야. 이미 나 있어. 서민은 죽어라 일을 하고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도 부자처럼 될 수는 없다. 걔네는 걔네고 우리는 우리다. 세상을 뒤집어야 된다. 그래서 나랑은 좀 생각이 많이 다르구나 이 생각을 하더라고. 일단 첫 번째로 내가 그 사람한테 해줬던 얘기 뭐냐면 부자들은 놀고 먹는 게 아니야. 왜냐면 사람들이 그럼 이 얘기할 거 아니야. 야, 부자들 놀고 먹는다. 네가 몰라서 그런다. 걔네 뭐 요트 타러 다니고 골프 치러 다니고 맨날 유흥하고 다니고 이런다. 그러면 내가 이게 뭐라고 하면은 이런 생각을 해. 아, 너는 또 부자 편 드는구나. 부자들 뭐 알고 보면 근면성실하다. 서민보다 열심히 산다. 이런 얘기 할 줄 아는데 그게 아니야. 경제학적인 구조에서 얘기를 하자고. 뭐하러 감정을 건드려. 부자들이 내가 왜 놀고 먹는 게 아닌지 얘기를 해줄게. 지네 몸이 노는 거지. 여기 자본주의 사회야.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으로 돈을 버는 거를 인정해 주는 거야. 지금 요새 뭐 세상이 좀 바뀌고 이래서 무슨 사회주의, 공산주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본주의의 근간은 자본으로 돈을 벌어도 된다는 거야. 공산주의보다 자본주의 국가가 훨씬 더 잘 살고 훨씬 더 행복하게 살아. 그게 자본의 힘이야. 그거를 도덕적으로 따지기 시작하면 끝이 안 나와. 자본주의는 자본을 써서 돈을 마음껏 벌게 해주는 구조를 인정해주고 서로 존중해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그럼 자본주의는 자본으로 돈을 벌어도 되는 거고 공산주의는 뭐야? 노동 갖다가 돈 벌면 되는 거야. 돈 버는 것도 아니지. 노동을 하고 배급을 받는 거야. 쉽잖아. 학교에서 다 배운 거잖아. 그럼 부자들이 놀고 먹는 거냐? 아니지. 걔네 몸이 노는 거지. 걔네의 자본은 일을 하고 있잖아. 그럼 서민의 차이점은 뭐냐? 서민은 자기 자본이 없어. 자본이 없으니까 자본이 놀지. 자본이 노는데 내 몸이 일을 하는 거야. 근데 그 결과가 뭐냐? 분리해서 봐야 돼. 일단은 되게 쉽게 설명하자면 이거야. 어떤 국가가 있는데 법인을 만들 수가 없다. 경제 활동을 하기 위한 회사 창립이 안 되고 법인을 만들 수 없다. 그 국가는 자본주의 국가가 아닌 거야. 되게 쉬워. 한국이 법인이 설립되느냐? Yes. 법인으로 회사도 설립하고 고용해가지고 이 정산하고 다 돌릴 수 있어. 삼성 법인이야. LG 법인, 현대 법인, 기아 법인 전부 다 법인이야. 싹 다 법인이야. 부자들은 싹 다 법인 뒤에 숨어 있어. 여긴 자본주의야. 무슨 말이냐? 법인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럼 자본이 놀 수 있는 구조가 돼 있어. 근데 서민은 그게 아니라 자본은 놀아. 없어. 그리고 자기는 일을 해. 그러면은 어떻게 돼? 당연히 평생 열심히 일을 해야 돼. 부자들은 뭐야? 몸은 놀아. 근데 걔 자본이나 걔 법인이 열심히 일을 해.
이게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면은 이미 미래가 안 보이는 사람인 거야. 그러면 서민은 뭘 해야 되느냐? 맞아. 법인 만들고 자본 쌓아가지고 자본이 이제 일을 하게 만들면 되는 거야. 근데 인생 목표 자체가 뭐야? 그게 아니야. 일단 내가 만난 사람들 중에서 제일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인생 목표 자체가 열심히 일하는 거야. 정말 많아. 시청자 중에 있을걸? 그냥 내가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하고 주변 사람한테 인정받고 열심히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정말 순진한 생각이지. 그런 사람 누가 제일 좋아하는지 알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제일 좋아하고 회사 사장들이 제일 좋아해. 빨아먹기 제일 좋거든. 이것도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 있잖아. 그 사람도 답이 안 나오는 거야. 뭐가 다른데? 학교 선생님들이 얘기하지. 말 잘 들으라고. 개인 활동 하지 말라고. 왜 그럴 것 같은데? 사람들한테 물어봐. 단체 활동 잘 따라가서 지금 뭐가 남았는데? 뭐가 남았어? 집 사지 말래서 안 샀어. 뭐가 남았는데? 말 잘 들으라고? 내가 왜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학교 선생님 공무원이야. 내가 말을 왜 잘 들어야 되는데? 법이 어디 나와 있는데? 나 땐 그래서 때렸잖아. 대학 교수는 뭐가 다른데? 회사 상사? 말을 잘 들으라고? 쥐가 뭔데? 내 부모야? 나 책임져 줄 거야? 지가 나한테 돈 줘? 그 와중에 그 월급도 법인으로부터 나오거든? 그럴 이유가 없어. 그렇게 세뇌당하는 거지. 그럼 그 결과가 뭐야? 열심히 일을 시키지. 그래서 결과가 뭐냐고. 그렇게 산 사람들이 지금 손에 쥐인 결과가 마음에 들면 내 얘기는 들을 이유가 없어. 나한테 오는 사람들 그 결과 다 안 좋을 수밖에 없고 안 좋은 거 다 인정하는 사람들이거든. 결과는 뭐야? 열심히 사는 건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야. 빨리 인정해야지. 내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뭐야? 좋은 물건 쓰고 좋은 사람 만나고 나 몸 좀 자유롭고 스트레스 안 받고 잘 먹고 잘 살라는 거 아니야? 그럼 잘 먹고 잘 사는 게 뭐냐? 왜 자꾸 멀리서 찾아? 부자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니야. 그럼 걔네가 어떻게 먹고 살아? 뭔가 다 막 노동을 해? 아니잖아. 서류에 사인하거나 놀잖아. 걔네 자본이 일을 하잖아. 법인으로 돌리잖아. 그럼 우린 뭘 해야 되겠어? 자본 모아서 자본을 굴리거나 법인을 설립해서 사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이냐? 자본을 쌓아서 재테크할 생각 안 하고 법인 만들어서 사업할 생각이 없으면서 나중에 내 몸이 자유롭고 편안하게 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거라고. 그거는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20년, 30년이 지나도 맨날 신문기사에 똑같이 나는 게 뭔지 알아? 월급쟁이 월급 몇 달 모아야 서울집 산다. 아, 개소리. 아, 지겨워 죽겠어 나는. 어쩌라는 건데. 그러면 30년 전에 돌아가면 두 달 일하면 집을 살 수 있을 것 같아? 희소성의 가치와 땅의 가치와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그런 구조는 만들어질 수가 없어. <laughs> 아니 막말로 그러면 일반적 월급쟁이가 월급을 몇 달 모아가지고 강남집을 살 수 있다? 그럼 강남에 누가 살 것 같은데? 어떻게 정할 건데? 모든 국민이 살라 그럴 텐데? 그 경쟁이 치열하게 밀렸잖아. 그게 강남 집 가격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 사람들을 좀 꿰뚫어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본을 모으고 법인을 설립해서 사업을 하는 길만이 자유가 되는 길이야. 이건 정해져 있는 거야. 뭐 로또가 되든 부자 배우자를 만나든 난 그딴 건 관심 없어. 현실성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랑 맨 마지막에 나눴던 게 이거야. 워라밸. 사실 이 사람이랑 내가 처음 포문을 열었던 이유가 주 52시간이었거든. 요새 주 4일제 얘기 나왔잖아. 이 얘기를 하다가 나온 거야. 서민이 편하게 사는 길은 주 4일제밖에 없다. 나는 아니다. 주 4일제가 되면 더 그 노예가 된다. 회사에 더 충성하게 된다면 죽어도 못 그만두니까. 주 4일제 되면 부업 뛰게 되고 집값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어쨌건 이 뭔가 고용시장이 더 불안정해진다. 이 사람은 그것만이 서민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길이고 부자들처럼 편하게 사는 길은 주 4일제밖에 없다. 그래서 이 사람은 특정 대통령 후보자를 지지하는 게 아니라 찬양해.
찬양을 해. 그래서 나는 아니다. <laughs> 나는 물론 소수만 살아남겠지만 서민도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놀고 먹고 살 수 있다. 그럼 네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 나! 당신도 알잖아. 나! 내가 증명하고 있잖아. 당신이 알잖아. <laughs> 이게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개인이 자본을 쌓고 재테크를 잘 하고 부자들 다 부동산 하잖아. 나 주식을 하든 비트코인 하든 지 맘대로 하라 그러고. 그리고 법인 당연한 거잖아. 법인 설립해서 나 직원들 있잖아. 회사 돌리고 이렇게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 수가 있어. 근데 많은 분들이 너무 크게 착각하고 있는 게 이거 못하는 국가 많거든? 공산주의 국가나 사회주의 국가나 빈민국가는 이게 안 돼. 나 같은 일반인이 회사를 만들고 나 같은 일반인이 부동산을 투자하는 게 안 된다고. 이건 대단한 특권이고 대단한 기회야. 전세 같은 것도 엄청난 기회야. 사람들이 고마울 줄을 몰라. 그냥 서류 한 장 가져가면 공무원이 친절하게 법인을 만들어주고 세무사가 다 상담을 해주고 돈 몇 푼이면 모든 웬만한 문제가 다 해결이 되는 이 사회 구조가 고마운 줄을 모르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전세 끼고 집을 살 수 있는 게 그게 좋은 건지도 몰라. 미국 가봐, 런던 가봐, 아니면 뭐 상해, 홍콩 가봐. 집 살 수 있나? 절대 못 사. 40억짜리 어떻게 살 건데? 못 산단 말이야. 대출이자 어떻게 감당할 건데? 우리는 많은 기회가 있었고 지금도 있어. 근데 맨날 불평불만하는 게 뭐야? 서민은 안 된다. 부자들은 벌 받아야 된다. 근데 나는 빨리 인정했으면 좋겠거든. 부럽다. 나도 쟤처럼 살고 싶다. 나도 와이프랑 골프 치러 다니고 싶고 쇼핑 펑펑하고 다니고 싶고 뭐 포르쉐랑 페라리 타고 싶고 80평짜리 집에 살고 싶고 정원 딸린 집에 살고 싶고 애들 영어 유치원이나 해외 유학이나 이민도 자유롭게 가고 싶다. 인정을 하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찾으면 되잖아. 근데 내가 이거는 그 사람한테 정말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어. 부자 욕하는 순간 그건 끝이야. 절대 일어나지 않아. 왜? 정말 인정은 안 하는데 내가 원하는 삶이 그 삶이거든. 부러우니까 싫어하는 거야. 부러우니까 저주하는 거고 부러우니까 질투하는 거라고. 왜 그걸 못 받아들여? 아니 솔직히 아니 막말로 요새 여성 문제 되게 심하잖아. 나는 못생긴 여자 욕하는 거 잘 못 봤어. 연예인들도 못생긴 남자 연예인 욕먹는 거 못 봤어. 연예인들도 일단 돈을 많이 벌잖아? 그럼 욕을 먹어. 예쁘잖아? 그러면 그런 쪽으로 욕을 먹어. 남자들도 좀 요새 예쁘잖아? 그럼 또 욕을 먹어. 잘난 사람만 욕을 먹어. 부자만 욕을 먹어. 서민, 가난한 사람 욕하는 거 봤어? 왜 그런 줄 알아? 질투나니까. 이걸 인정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아. 이게 세뇌교육이야. 그게 아니라 빨리 받아들이고 걔네가 돈을 어떻게 벌어서 어떻게 인생을 누리는지 딱 확인한 다음에 그쪽으로 가야 돼. 그런데 내 채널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거라니까. 그게 된다고. 누구나 이번에 뭐 당신 차례다. 누구나 다르냐? 꿈 깨시고 100명 중에 1명 정도 되겠지. 어쩔 수 없는 거야. 왜냐면 부자는 상대주의잖아. 벤츠가 현대차가 있으니까 빛나는 거고 벤틀리가 또 벤츠가 있으니까 빛나는 거잖아. 당신도 마찬가지인데 문제는 부자 욕하는 시간에 시간 다 갔잖아. 부자 욕하고 정부 믿으면서 지금 4년 5년 지나갔잖아. 끝났어. 앞으로 어떨지 몰라도 지금 4, 5년 가만히 있는 사람 있잖아. 부동산 자산에 투자한 사람 자산 절대 못 따라가. 죽어라 이래봐 따라갈 수 있나. 지금 내가 미워 보이겠지만 내 말에 토달 수 있어? 어떻게 달 건데? 집값이 20억이 올라갔는데 어떻게 따라잡을 거야? 평생 일해도 안 나온 답인데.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워라밸 타령하지 말고 워라밸은 있을 수가 없어. 이거는 분명히 경쟁 게임이야. 내가 노는 시간 동안에 누군가 노력을 하면은 내가 뒤처져. 내가 한 가지에 올인을 해도 누군가랑 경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겨? 워라밸은 없어. 그건 허상이야. 워라밸은 노예의 삶의 가치를 결정하는 거야. 난 그렇게밖에 생각 안 해.
근데 내가 당신이 여태까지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위치까지 온 거를 봤잖아, 그래서.
음,
근데 사람들도 다 그런 걸 원한다고, 경제적인 자유를 원하고, 여유로운 삶을 원하고, 근데 그 방법을 모르고, 어렸을 때부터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학교 교육도 마찬가지고, 나는 그거를 부모님이나 바로 그 이제 뭐 가족들이 알려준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음. 없지. 응, 응, 어,
근데 그 되게 좋은 얘기였던 것 같은 게, 법인을 설립을 해서 내가 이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있는 게 우리나라잖아.
응, 응.
그런 거를 좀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근처에 있으면 그 진짜 행운인 것 같아.
좋지. 좋은데 이제 내가 하고 다녔잖아. 근데 옛날에는 하고 다니면서 되게 좀 조심스러웠단 말이야. 뭔가 도전하게 만드는 거니까. 근데 요새 편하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안 해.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안 해. 내가 늘 하는 얘기잖아. 중요한 거. 내 재산, 내 건강, 내 가족, 내 아이와의 시간, 와이프와의 추억. 이거는 되게 중요하거든. 근데 안 급하잖아. 나중에 해주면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뒤로 미뤄. 그리고 중요하지도 않은데 급한 거. 회사 일, 상사 전화 이런 거 이딴 거. 여긴 목숨을 걸어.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막 전화기 두 개 들고 난리를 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나도 그러고 살았으니까 할 말은 없어. 그래서 나는 그 얘기를 계속 해줄 건데 편하게 얘기할 거야. 왜냐면 안 해. 100명 중에 한 명밖에 안 해. 근데 만약에 안 하는 건 좋은데 최소한 그건 해봤으면 좋겠어. 지난 2년, 3년을 봤을 때 내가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 난 그 얘기를 해주고 싶고, 그래서 난 워라밸 타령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 나 워라밸 타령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워라밸, 진정한 워라밸은 경제적 자유에 있어. 왜냐면 주 4일제도 주 5일제도 누군가 허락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리고 누군가 허락을 해서 내 삶이 괜찮다면 이 사람이 없으면 무너지는 거고 이 사람 말을 들을 수밖에 없잖아. 그거 사실 자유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건 좀 아니라고 보고, 나는 뭐 우리 가족을 그렇게 이끌어 나갈 거야. 그 자유. 나는 좋은 직장에 뭐 주 4일제의 그런 조건, 남이 만들어 놓은 세상은 싫어. 왜냐면 이건 나한테 되게 일찍 깨우친 거야. 내가 옛날에 게임 중독이었잖아. 그 막 있어. 막 바람의 나라, 어둠의 전설, 리니지 막 이런 디아블로 막 이런 세계가 있어. 나는 현실이 싫었기 때문에 거기서 살았단 말이야. 거기서는 사람들이 날 다 알아봐 줬어. 손에 꼽혔으니까. 근데 그 서버를 감당하는 사람들 있지. NC소프트나 아니면 블리자드가 내 아이디를 삭제할 수도 있고 룰을 바꿀 수도 있고 걔네는 아이디를 만들어 버릴 수도 있어. 그럼 그게 무슨 소용이야. 남의 손아귀에서 놀아나는 거잖아. 난 그게 싫어. 그래서 현실에서만큼은 내가 주도적이고 싶거든. 근데 주도적인 방법은 뭐냐면 부자들이 주도적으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걔네는 심지어 은행도 멀리 하잖아. 은행에 돈 안 맡겨. 자산을 딴 데 넣어놓는단 말이야. 그게 부동산이야. 그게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부자들이 하는 것만 다 따라해도 배울 거 되게 많아. 법인, 부동산, 재테크, 자산관리, 시간 배분 이런 거 있잖아. 자꾸 드라마에서 망나니 부자만 나오니까 세뇌를 당하는데 난 진짜 아니라고 보거든. 그래서 오늘의 한 줄 결론은 뭐냐? 아, 워라밸은 허상이다. 난 모르겠어. <laughs> 여기까지 하자. 욕 먹겠다.
목 안 아프세요?
안 아픕니다. 재밌게 편집해 주십시오.
타고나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한 15분은 짓거린 것 같습니다.
그거 제 커피인데요.
같이 먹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같이 먹으러 지금 커피를 세 잔을 시켰는데 그럼 한 잔은 공동소유 아닙니까 이거?
그거 내 거잖아. 그거. 아니, 그거 나 먹으라고 오빠 카드 줬잖아.
이거 다 지분 없습니까?
없습니다. 주세요. <laughs> 제 커피.
라떼 지분 없습니까?
너무 자기 건 것처럼 자기 거에 놔두잖아.
여보 이거 봐요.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이 거품 보이죠? 거품.
거품이네.
거품이죠. 이 거품. 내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거품도 먹는 거고 거품도 돈 내고 사야 되는 겁니다.
<laughs> 나 진짜. 아, 이제는 이제 하나도 안 돼가지고. 직업병이야.
프로는 직업병이 있어야죠. 이거 맛있다. 옛날 맛 그대로인데? 그만 찍어요. 뭐 좋은 얼굴이라고 계속 찍으니까.